안녕하세요 여러분. 일일 운세를 전해드리는 오로라 데일리 아르카나입니다. 12월 31일 수요일의 아르카나는 Wands 기사 심판 카드예요. 어느새 연말이네요. 올 한 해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2026년도 지금처럼 함께 해주세요. 수요일은 한 해의 마지막 날이지만 들뜬 하루라기보다는 실수가 가장 많이 나기 쉬운 날이 될 수 있어요. 오늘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하게 작용할 수 있는 날이에요. 미디어에서는 연말 행사, 카운트다운과 관련된 안전 문제가 눈에 띌 수 있어요. 인파가 몰리는 장소에서 통제가 잘 되지 않거나 교통체증, 음주 관련 사고 소식이 뉴스로 반복해서 나올 수 있어 보여요. 연예계에서는 갑작스러운 활동 중단, 건강 문제, 논란에 대한 입장 정리와 같은 소식이 눈에 띌 수 있겠어요. 일상에서는 무언가 지연되거나 착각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. 약속 시간을 잘못 알고 나가거나 이동 시간을 잘못 계산하거나 외출했을 때 뭔가 빠뜨리고 외출을 하게 될 수 있어요. 술자리나 모임에서 예상보다 많이 쓰게 되거나 이중결제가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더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말이나 연락 관련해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 보여요. 분위기에 취해서 농담처럼 한 말이 상대에게 무례하게 들릴 수 있는데 특히나 가까운 관계인 가족, 연인, 지인과 이런 일이 생기기 더 쉽겠죠. 새해 인사를 기다렸는데 연락이 없어서 기분이 상하거나 반대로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에게 연락이 와서 여러 가지 감정이 들 수도 있어 보여요. 약속을 줄이고 이동을 최소화하고 지출을 관리하면 생각보다 무난하게 넘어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용히 정리하는 날로 보내시는 것을 권장드려요. 연말이라 많이 즐기면 좋겠지만 사실 수요일은 즐기기보다는 관리가 더 필요한 날이에요. 저도 오늘은 집에서 멤버십 분들에게 월 운세를 발송해드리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. 근데 저는 오히려 이게 행복하고 좋기도 해요. 연말이라고 해서 꼭 시끌벅적해야 행복한 건 아니니까 혹시나 별다른 약속이 없거나 하루가 너무 무난해서 괜시리 우울해지는 분이 계시다면 저처럼 하루가 무난하게 흘러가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, 감사하다 느끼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. 영상에 링크되어 있는 주간 운세를 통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주간 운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럼 12월 31일 수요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